오는 12월부터 서울 지역을 중심으로 새로운 결제 방식인 제로페이가 시범 실시되는데요. 정부와 서울시가 제로페이의 공동가맹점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최영은 기자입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으로 매장에 있는 QR코드를 촬영하면 자동으로 계좌이체되는 방식의 결제 서비스 제로페이. 기존 신용카드 수수료율은 0.8%에서 2.3% 사이인데 제로페이는 0%대의 수수료율이 가능해져 소상공인들의 부담이 대폭 줄어듭니다. 결제 과정의 중간 단계인 밴사와 카드사를 생략해서 수수료율이 낮아지는 겁니다.
신용카드 수수료 부담을 늘 호소해 왔기 때문에 적정한 범위 내에서 합리적인 방법으로 덜어줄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는 게.
정부는 제로페이 사업의 공동 가맹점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서울 지역 25개의 구청 민원실과 동주민센터, 지하철역 사무소 등을 방문하거나 임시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맹점의 경우 지난해 매출액이 8억 원 이하면 0%, 8억 원에서 12억 원은 0.3%, 12억 원이 넘으면 0.5%의 수수료율이 각각 책정됩니다. 가맹점뿐만 아니라 제로페이를 사용하는 소비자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나 지갑 없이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결제를 할 수 있고 공용주차장이나 문화시설 등 각종 공공시설의 요금 할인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소득공제 혜택도 확대될 예정입니다. 기존 신용카드 소득공제율이 15%인데 제로페이는 40%까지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정부는 금융 공동망 시스템을 보완하고 활용해 다음 달 말까지 안정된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KTV 최영은입니다.